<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새벽 출조를 한번 나와봤는데 지금 6시 한 40분 정도 됐거든요. 해가 아직도 안 떠가지고 깜깜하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초평 골창입니다. 물이 되게 많아요. 오늘은 간단하게 두 태클만 가지고 왔어요. 지그 헤드랑 경량 프리 리그로 해서 가볍게 쳐보려고. 물이 많아요 지금. 낚시하는 사람들은 하나도 없네. 골창 쪽에는 고기가 좀 붙었을까 생각이 돼서 왔습니다. 이게 원래는 두 번째 출조예요. 첫 번째는 병천천에 낮에 날씨 따뜻해서 한번 나가봤었는데 날파리랑 싸우고 왔죠. 입질 한번 못 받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초평 경량프리 5g 싱커에 테일웜을 달았어요. 가벼운 프리 리그로 한번 가봅시다. 오늘 한 마리만 잡아봤으면 좋겠다. 생명체가 없는 것인가? 지그 헤드 바꿔봅시다. 생명체가 없는 것이냐 아직. 생명체가 없는 것이냐? 던져놓고 느긋하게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아, 역시 물이 엄청 많구나. 물이 엄청 많아서 자리가 잘 안 나오는구나.
한 마리만 잡아보자. 아, 수온이 지금 너무 차네요. 아직은 일른가? 시기가? 아, 올해는 날씨가 이거 그지 같아가지고 좀 더 있어야 되나? 아, 다른 데로 가볼까? 저쪽 하천 얕은 데로 가볼까요, 한번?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아쉬움이 있으니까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저 얕은 하천으로 가야 되겠어. 물이 너무 차가워요 지금. 아직까지는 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 3월 넘어가야 되나 또. 아, 작년에는 이맘때쯤 여기서 런커한 것 같은데 아직 생명체가 하나도 없어요. 병천천도 그러더니 여기도 그러네. 여기는 그나마 날파리가 없어서 다행인데 병천천은 날파리가 뭐. 여기는 초평 하천인데 물이 없네. 여기는 또 물을 안 빼네. 위에서 물이 완전 빠졌네. 여기는 얕은 데라서 고기들이 좀 움직일 법도 한데 바닥이 많이 보이는데 고기가 하나도 안 보인다. 아, 야, 오늘 힘드네 낚시. 아직은 일른가요? 아직은 초평이? 아직은 초평이 많이 일른가? 낚시하는 사람 지금 여기 오창 용두천은 피딩을 합니다. 한두 마리씩. 오케이. 저쪽인데. 오케이. 역시 이렇게 얕은 데로 와야 되는구나. 얕은 데로 와야 돼. 오, 배스 생명체 있다. 애기들. 이쪽은 조금 있네. 배스 생명체 발견했어요. 애기. 느낌 있어. 아, 입질 한 번이 없네. 아, 힘드네 오늘 낚시 진짜. 아직은 충북권은 조금 일르긴 일른가 보다. 다음 주에 비 한번 쏟아지고 그 다음 주에는 돼야지 활성도가 좀 올라갈 것 같다. 어째 느낌이.
다음 주 내내 비가 부슬부슬 이제 봄비가 온다고 했으니까 아마 그거 끝나고 그 다음 주 되면 활성도가 조금 올라오지 않을까요? 그렇게 믿어야지. 지금 오창 온 지도 40분째인데 아직까지는 뭐 배스 짜잔챙이 애기들 움직임은 보이는데 누구에는 아예 관심이 없어요. 오늘 새벽에 잠시 나와서 활성도 체크를 한번 하려고 둘러봤는데요. 그렇다고 할 활성도는 없네요. 초평에서도 생물체 확인을 못했고, 초평 밑에 하천에서도 생물체 확인을 못했고요. 오창 와서는 짜치된 생명체 확인을 했는데 전혀 반응 없어요. 다 도망가요. 원래 있어도 지금 고기들이 엄청 예민하고 활성도도 꽝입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이번 주부터 비 오기 시작해서 다음 주쯤에 비가 그치면 수온이 약간은 상승을 해서 활성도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4월, 진짜 4월 돼야 되나요? 작년에 이맘때는 아니었나? 3월 말이었나? 초평에서 이제 터질 때가 3월 말이었나 봐요. 아직은 오창 여기 냉장고인데도 냉장고도 별 반응이 없네요. 마지막 캐스팅 한번 하고 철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꼭 잡겠습니다. 2연꽝. 작년에는 일찍 스타트해서 한 10연꽝을 했던 것 같은데 기억으로. 올해는 조금 늦게 스타트를 하긴 했는데도 왔다 왔다. 또 짜치요? 아, 이런 씨. 예민하니까 물고 그냥 뱉어버려. 살짝 물고 뱉어버려. 아, 입질 같은 입질 받아본 게 없네 오늘. 낮에 되면 그래도 햇빛이 확 올라오면 활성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오늘 새벽은 미세먼지도 많고 안개가 심해서 햇빛이 전혀 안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확 뜨면 이따가 점심때부터는 활성도가 좀 있지 않을까요? 아, 여기 한번 더 던지고 가야 되겠다. 그 미세하게 입질을 받긴 받았거든요.
여기 마지막 캐스팅으로 오늘 낚시 끝내고 이제 저는 또 출근 준비를 해야죠. 집에 가서 가게 가면 10시 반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오늘은 괴기를 못 잡아서 피곤한 하루겠네. 활성도가 아직은 없다는 거. 충북 쪽은 확실히 늦어요. 경기보다는 뭐 빠르겠지만 충북 쪽도 확실히 느려요. 오늘도 이렇게 낚시는 마무리하고요. 저는 출근 준비하러 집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2시간 반 정도의 짬낚을 했는데, 아직은 정말 정말 힘들다는 거. 액션은 기가 막힌데 경량 프리리그가 액션도 굉장히 기가 막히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지그헤드도 반응이 없고 미드에도 반응이 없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를 기약을 하며 오늘은 철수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